저는 카페 블로그반 회장 이태희입니다. 오늘 제가 감히 10분 정도 간단하게 사회와 행사를 진행하게 되어 가지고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이 지나면 2018년 5월 15일도 영원히 가버립니다. 이처럼 그 소중한 날에 제2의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고자 훌륭한 가르침을 받고 있는 교육생 우리들이 아무런 보수도 없이 1000여 명의 교육을 기획 운영하시며 대내외적으로 적극 봉사하시는 단장님과 부단장님들, 그리고 가르침과 인생의 지침을 주시는 교수님, 교육장과 시설을 제공해 주시는 공무원 공단 선생님들에게 정중히 인사드리고 너무나 간소하고 부끄럽지만은 꽃 한 송이라도 전달하여 스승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자 행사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 모두 그 정중하게 서 주십시오. 서 주시고 단장님, 부단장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홍수선 총무님과 수지침 조옥상 회장님께서 앞에 나오셔서 꽃송이를 한 송이씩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육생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감사 마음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개발 공사를 역임하신 카페 블로그반 최백윤 청장님께서 간단한 감사 인사를 하시겠습니다.
오늘 스승의 날을 맞아서 제가 오면서 경고 2학년 때 한문 시간에 배운 시한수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 시는 800년 전에 당시 중국의 대유학자인 그리고 주자학의 창시자인 주희 선생이 이 젊은이들에게 권학하는 실행시였습니다.
소년 1호 황난성, 일촌강음 불가경, 미각지당 춘초몽, 계전오엽 이주성. 막 풀이하면 소년은 늙기 쉽지만 학문은 이루기 어렵다. 그러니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도 아껴서 가벼이 여기지 말아라. 우물가에 있는 봄풀에 얽힌 꿈이 아직도 깨기 전에 들 앞에 있는 오동나무 잎은 벌써 가을을 말한다. 이렇게 세월에 빠르는 것을 경고하고 또 그때그때 배울 시기를 놓치지 말라 하는 그런 메시지가 담긴 명시입니다. 오늘 막 이 말씀을 제가 생각난 것은 보통 배우는 것은 젊을 때만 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정말 이제 평생 교육이 확대되고 또 상록봉사단 아카데미도 그런 취지에서 운영되기 때문에 이제 방금 사회자가 말씀드렸듯이 아무런 거부도 없이 오직 재능기부라는 그런 사회적 헌신과 또 제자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지도해 주시는 단장님이야 모든 교수님께 마음에서 우러나는 존경과 찬사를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최상순 단장님께서 교육생 여러분에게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 모임이 너무 무겁습니다. 무겁고 겁이 나네요. 사실은 오늘도 우리가 많이 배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면도 있구나. 저희들이 생각도 못한 걸 배우거든요. 이제 배우면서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저희들이 드릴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걸 이제 또 받는다고 대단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하시니까 저희들이 뭐 송구스럽기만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것을 지도해 주시고 배워가면서 이렇게 같이 지낼 수 있도록 애를 쓰겠습니다. 귀한 시간에 귀한 꽃까지 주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교수님을 대표해서 김성호 교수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요 우연히 요 연금공단에 와가지고 우리 단장님이 카페 블로그 한번 해봐라 이래가지고 했습니다. 하는데 여러 계시는 분이 자꾸 이렇게 여러 가지로 질문을 하니까 그 해결하려고 다른 것도 찾아보고 이러다가 아이 그래 가르치는 게 아니고 저 공부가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여 나오니까 이게 상당히 즐겁고 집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여 나오니까 여러분 자꾸 뵙고 이러니까 상당히 즐겁고 좋아요. 하여튼 여 나와가 열심히 하는 분들 존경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공단 대구 경북 지부에서 <clears throat> 센터장님과 다른 분도 참석하시려고 했으나 출장 등 그 다른 사정에 의해 가지고 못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여기 비록 못 나오셨지만 제가 좀 주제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단장님, 부단장님은 최상순, 김재승, 임영태, <clears throat> 김춘효, 김성호, 김임선, 김석곤, 김옥순 이렇게 단장님과 부단장님이 계시고, 교수님으로서는 김성호 교수님, 정명자 교수님, 최용섭 서예 교수님 이렇게 또 계십니다. 그 다음에 공무원 공단에는 이충국, 하동규 센터장님, 그 다음에는 장소와 운영을 많이 지원해주고 계시는 김미래, 변항희 선생님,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모든 과장님과 직원들, 여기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뜻으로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clears throat> 스승의 은혜, 이것은 사실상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은 우리가 아는 사람은 그대로 불러주시고 모르는 사람은 그냥 박수만 쳐주셔도 좋겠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좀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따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시작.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뒤에 계시는 분 사진 찍는 이외에는 전부 다 사진 뭐 빨리 오시라 하니. 오.
됐습니다. 갑시다.
동영상
사진 찍고 다른 분이 또 찍어주시고 들어오십시오.
파노라마 하면 안 되나?
쭉 글이 나와야 됩니다. 글이.